어 잠깐. 자. 어 잠깐. 어.
어떻게 살아남아 있었던 거야? 어떻게 살아남아 있었던 거야?
수빈이 너무.
야, 잘한다. 와.
수빈이 잘한다. 수빈이 너무.
와, 그새 카피했어. 와.
수빈이 사랑스럽다. 어떡해, 수빈이. <laughs> 입덕, 입덕, 입덕. 저는 수빈님 입덕했어요 지금.
너무 귀여워.
거의 어떤 느낌이냐면 표정이 너무 순수해서 제가 막 이렇게 확 맑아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저도 느꼈어요. 저도 느꼈어요.
아.
네. 지적하고 싶지가 않아요.
입덕이에요. 저거는 사랑. 저건 사랑이에요. 와, 수빈이 진짜 어떡하지?
아, 진짜 쟤 너무 귀엽다.
사랑해요. 음. 사랑해요. 음. 와, 대박이다.